육. 안전성 관점, 위험한 친구인가 안전한 친구인가? 푹신한 쿠션 같은 안전한 친구. 사람과 부딪혀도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딱딱한 금속 로봇이 주는 위협감이 전혀 없어요. 오히려 말랑한 쿠션이나 인형 같은 느낌이라 병원이나 음식 제조 같은 민감한 작업에도 잘 어울립니다. 어린아이 옆에 있어도 걱정 없고 노약자 곁에서 일해도 안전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덩치는 크지만 성격이 온순해서 절대 남을 해치지 않는 착한 거인 같은 친구죠. 칠. 능력치 관점, 이 친구의 장기는 변신과 적응력이 특기. 이 로봇의 가장 높은 능력치는 다년 적응력입니다. 각 모듈은 상황에 따라 조립되고 해체되며 새로운 기능을 즉시 만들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에서 일할 때는 확장형으로 변신하고 좁은 공간에 들어갈 때는 초미니형으로 변신합니다. 무거운 걸 들어야 하면 파워형으로, 정밀한 작업을 해야 하면 섬세형으로. 한마디로 변신이 특기인 로봇입니다. 사람 중에도 이런 친구 있잖아요. 어디 가도 적응 잘하고 뭘 시켜도 금방 배우는 만능 재주꾼. 이 로봇이 딱 그런 타입입니다. 팔. 활용 분야 관점, 어디서 일하나? 위험하고 좁고 정밀한 곳의 전문가. 배관 점검, 재난구조, 의료보조, 정밀 집기 작업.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을 대신합니다. 특히 세 가지 조건이 겹치는 곳에서 강합니다. 위험하고 좁고 정밀해야 하는 곳. 그런 현장에서는 마치 작고 용감한 해결사처럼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지진으로 무너진 건물 잔해 속에 생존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틈이 너무 좁아서 사람이 들어갈 수 없어요. 이때 이 로봇이 쏙 들어가서 생존자를 찾아냅니다. 병원 수술실에서도 활약합니다. 사람 손으로는 너무 섬세한 작업, 하지만 로봇이 딱딱하면 장기를 다칠 수 있는 상황. 이때 말랑한 이 친구가 안전하게 보조합니다. 구. 비유로 정리하면 변신하는 말랑 인간. 이 로봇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레고처럼 조립되지만 몸은 말랑하고 장난감처럼 보이지만 기능은 프로페셔널하고 요가 선수처럼 유연하면서도 구조대원처럼 위험 속으로 들어갑니다. 외모는 부드럽지만 임무 수행 능력은 확실한 반전 매력의 로봇입니다.